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인데요. 적재함 내부에 도배와 관련되어 있는 장비와 그리고 제품 등을 싣고 다니는 스타리아 카고 5밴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모델로서 용접 작업이 굉장히 제한적인 차량인데요. 그에 맞춰서 적재함 내부에 차바닥 작업 및 선반 제작 설치 등 다양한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작업이 진행되었는지 확인하시기에 앞서서 먼저 스타리아 카고의 적재함 내부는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으로 오늘의 차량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전 스타리아 카고 적재함 내부 모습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스타리아 카고는 3밴, 5밴 모두 평편하지 않고 굴곡이 진 바닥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바닥에 굴곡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굴곡이 느껴지시나요? 이런 굴곡이 있기 때문에 적재함을 사용을 하다 보면 적재물이 싣고 뺄 때 안쪽에서 균형이 맞지 않고 장기간 사용을 하게 되면 바닥에 튀어 올라온 부분이 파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장기간 사용했을 경우에는 장판이 해지고 적재함이 파손되고 부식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차주분들께서 차량을 출고하면서 저희에게 차바닥 평탄화 시공을 의뢰하신다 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타리아 카고 3밴 5밴 바닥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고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3밴에는 8개, 5밴에는 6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차주께서 원하신다면 다시 재설치를 하거나 모두 설치 안 할 수 있으니까 작업을 진행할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생소하게 뭔가가 덮여있는 모습을 확인하시고 계신데요. 이게 잘 안 떨어지는데, 네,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허당 아무것도 없는 그런 모습을 확인하시고 계십니다. 원래 이 자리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위치를 했던 곳인데 카고에는 별도로 스페어 타이어가 있지 않고 별도로 조수석 아래쪽에 타이어 수리 키트가 위치하고 있다는 점, 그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수리 키트는 어떻게 자리를 하고 있냐면, 조수석 하단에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 형태로 되어 있는 곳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를 열면 안쪽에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바로 타이어 수리 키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가 펑크가 났을 때 긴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리 키트인데요. 요즘에는 보편적으로 보험 수리를 많이 부르시기 때문에 사용하실 일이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혹시라도 위급한 상황에 필요하시면 조수석 아래쪽에서 수리 키트를 찾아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타리아 카고 5밴 적재함 내부에 1.7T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작업을 먼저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잦은 파손으로 악명 높은 플라스틱 커버를 아연도금판으로 교체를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바닥 작업 이후에 평상 스타일의 선반 제작 및 설치도 진행되었는데요. 먼저 바닥에 시공이 된 아연도금판 차바닥부터 작업 내용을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적재함 내부에 장비를 주로 싣고 다니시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바닥에는 1.7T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작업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아연도금판을 차체에 고정할 때는 서스 304 재질의 스테인레스 리벳 두 종류를 사용해서 고정하게 되고요. 바닥 작업 다음으로는 잦은 파손으로 악명 높은 부위 중에 하나 발판 교체도 진행되었습니다. 자주 오르고 내리다 보면 자주 밟는 부위이다 보니까 파손이 잦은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연도금판으로 교체 작업도 가능하고 알루미늄 체크판으로도 교체 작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발판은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작업자가 적재함 입구 모양에 맞춰서 망치로 두들기면서 일일이 수작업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약간 마감이 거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최대한 사용하는데 지장 없도록 작업을 하니까 플라스틱 발판 교체에 필요하시다면 아연도금판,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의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작업이 진행된 선반의 모습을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반의 하부에는 우마를 보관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기 때문에 우마의 높이에 맞춰서 하부 작업이 먼저 진행되었고요. 좌측에는 풀통을 싣고 다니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판의 길이를 조금 더 짧게 설계를 해서 좌우측 길이가 다른 점, 이번 선반 작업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부피가 큰 적재물을 수시로 내리고 올린다 라고 하면 이런 변형된 형태의 선반 작업도 적극 추천드리니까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반에는 제2고리를 별도로 용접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적재함 위에 올라가는 적재물들을 고정할 때 활용하게 되고, 이동 중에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결박하는 용도로 활용하는 게 바로 제2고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재함 작업 외에는 운전석 손잡이 설치도 진행됐습니다. 승하차를 편리하게 해주는 부품으로 승하차 그립으로도 불리는 건데요. 작업 소요 시간은 10분 내로 빠르게 설치가 가능하니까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리아 카고 5밴 하이브리드 모델에 진행이 된 적재함 차바닥 및 선반 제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차주께서 하시는 일에 맞춘 맞춤 시공, 저희 모두의 트럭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배를 위한 제품을 싣는 차량 작업 외에도 다양한 인테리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작업, 그리고 현장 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작업 등 다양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경우엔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진행된 작업 외에도 다양한 작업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혹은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이 어디냐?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모두의 트럭입니다. 정확한 주소는 제 오른쪽에 나와 있으니까 저희에게 많은 작업 의뢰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